오늘 밤 잠들기 전에 이 두 단어를 말하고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지켜보세요. 조셉 머피는 한 남자와 대화를 나눈 이야기를 전합니다. 그 남자는 자신이 계속해서 불운과 불행을 겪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집이 있었지만 가족을 위한 기본적인 생활 필수품조차 살 돈이 없었고 모기지와 식료품 비용을 지불할 수 없었습니다. 그의 의료비는 형이 대신 지불하고 있었으며 그의 인생은 엉망이었습니다. 조셉 머피는 그에게 잠재의식 속의 무한한 지능이 언제든지 그가 알아야 할 모든 것을 그에게 알려줄 수 있으며 그가 영감, 지도, 새로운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받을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리고 그가 자신의 잠재의식을 올바르게 사용하면 필요한 모든 돈을 제공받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상상 이상의 경제적 자유를 경험할 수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그 후 조셉 머피는 그에게 두 가지 추상적인 개념, 즉 부와 성공을 제시했습니다. 그는 이 남자에게 부는 어디에나 존재하며 그가 인생의 게임에서 성공하고 승리하도록 태어났다는 것을 깨닫게 했습니다. 그 후 이 남자는 준비가 되면 밤에 편안하고 조용한 상태에서 부와 성공이라는 두 단어를 천천히 그리고 느낌을 가지고 반복했습니다. 잠들기 직전에 말이죠. 그는 무엇이든지 잠재의식에 새긴 것은 현실에서 확대되고 증대된다는 것을 이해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몇 밤 동안 이 두 단어, 부와 성공을 반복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이 남자는 10년 동안 가지고 있던 땅을 현금으로 팔라는 제안을 받았습니다. 그는 그 땅의 비용을 갚는 데 어려움을 겪었고 팔지 못했었습니다. 하지만 그 땅은 새 건물을 짓기 위해 필요한 땅이었고 구매자들은 즉시 공사를 시작하고 싶어 했습니다. 우연일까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 타이밍을 생각해 보세요. 이 남자는 매우 나쁜 상황에 처해 있었고 많은 사람들의 눈에는 그가 거의 망했다고 생각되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외부에 있지 않았습니다. 문제는 그의 마음속에 있었습니다. 여러분의 세계는 거울과 같습니다. 내부가 그러하니 외부도 그러합니다. 왜냐하면 당신이 느끼는 것은 당신을 끌어당기고 당신이 상상하는 것은 당신이 됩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오늘 밤 잠자리에 들기 전에 이 방법을 시도해보세요. 그냥 등을 대고 누워서 부, 성공이라는 두 단어를 자신에게 조용히, 쉽게, 그리고 무엇보다 느낌 있게 반복하세요. 중요한 것은 느낌을 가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는 부자다, 나는 성공했다라고 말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게 나쁘다는 것은 아니지만 때때로 나는이라는 문장은 자신에게 거짓말을 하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부, 성공이라는 단어에 집중하고 말하는 것이 정신적인 저항을 제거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것을 자장가처럼 계속 반복하세요. 잠들기 전 마지막 생각으로 떠올리세요. 아침에 일어나서 필요하다면 세네 번 하루에 약 5분씩 반복하세요. 이것을 습관으로 만들고 부와 성공의 느낌이 당신 안에서 자라나는 것을 지켜보세요. 부는 당신의 것입니다. 성공은 당신의 것입니다. 그것이 어떤 형태를 취하든 간에 항상 그렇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당신이 믿는 것을 얻게 되기 때문입니다. 구독하시고 더 많은 정보를 가져가세요.